TV 1792회 김세환 시조시인의 시조집 돌꽃을 만나겠습니다. 김세환 시인은 1946년 경남 밀양에서 태어났고 신라문화제 일반부 시조 깃발로 장원에 뽑혔으며 대구 매일신문 신춘문예 시조 추정이 당선되고 시조문학 가을 산조로 철려되었다. 한국문인협회 대구시조시인협회 회원이고 대구 남산고등학교 시조동아리 한을 지도교사였으며 한을 30년사를 발간했고 시조집으로는 가을은 가을이게 하라, 산이 내려와서, 어머니의 치매, 깨어있는 사람에게, 돌꽃 등을 발간했고 한국시조문학상, 대구시조문학상을 수상했다. 늦가을 길을 떠나다. 김세환. 지친 퇴근길에 무심코 올려다본 유난히도 파란 하늘 울컥 슬픔이 돈다. 어느새 속살을 열고 예감하는 이 가을. 서른 해나 은혜 했어도 언제나 쉽게 보낸 어리석은 지난날 때늦은 송구한 길에 시 한 줄 끝내 쓰지 못해 그냥 두고 떠날 뿐. 시인이 떠나간 자리 계절은 다시 돌아와 두고 간 빈 하늘에 그리움의 시라도 쓸까? 가슴속 물드는 교정 늦가을 길을 떠나다.